고대의 서약이라는 룬 워드를 만들기 직전에 갑자기 서버 장애가 생기면서 다 튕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다시 하려고 했는데 롤백이 되어버렸어요. 롤백. 어제 이주알 잡았던 것까지 싹 다 롤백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키자마자 굉장히 킹받음과 동시에 이주알까지 다시 다 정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봤던 부분이기 때문에 스킵이에요. 대신에 제 아이템 목록이 조금 달라졌을 수도 있죠. 목걸이 이런 것도 새로 레어를 얻어가지고 이렇게 끼긴 했는데 장애 때문에 여러가지 뭐 얻어놨던 뭐 보석이라든지 그런 게 다 리셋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토리는 2주일까지 정리를 하고 이렇게 딱 깼고요. 이제 두 번째 스토리를 진행을 할 거예요. 지옥의 대장간, 메피스토의 영혼석을 지옥의 대장간으로 가져가십시오. 요거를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저주받은 자들의 도시. 여기도 정리를 해놨어요. 하면서 요거 찾느라고 <laughs> 생쇼를 이렇게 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불길의 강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여기에서 지옥의 대장간을 찾는 거죠. 가봅시다. 교살자 없애봅시다. 이런 거는 빨리빨리. 하급해골 좋았어. 하급해골 좋고요. 방어의 신단 좋고. 여기 끝이야 이게. 좋네. 야, 여기 지옥이야. 이게 바로 지옥이죠 진짜. 우리가 그 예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지옥 하면 떠오르는 그런 광경. 용암이 흐르고 불타고 있고 뜨거운. 하지만 여기는 이제 우리 네팔렘들에게는, 필멸자들에게는 아주 기본적인 코스다. 자, 오늘 아마 디아를 잡을 수 있을까요? 저는 뭐 지옥의 대장간 이 두 번째 퀘스트 요거까지 깰 수도 있겠고요. 얼마나 빨리 찾느냐. 디아는 좀 솔직히 하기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빨리. 제가 근데 고대인의 서약을 만들려고 하는데 랄룬이 없어요. 랄룬. 그것만 얻으면은 바로 룬워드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뭐냐? 여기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여기? 어? 뭐야? 야야야. 야, 여기 신성한 방패 왜 없어? 어? 잠깐만. 뭐냐 얘네? 둘러싸가지고 이렇게 킹받게 싸우네. 됐어. 일로와. 좋았어요. 갑시다. 이렇게 따로따로 오는 것들은 무섭지가 않아. 기괴 살덩이, 살점어미, 악마들 몰려오는 게 좀 걱정되는 거죠. 다굴 앞에 장사 없어요. 이렇게 약한 친구들이지만 저글링 모이면 엄청 무섭듯이 물량이 최고입니다. 뭐 전술 뭐 그런 거 물량이 최고야.
자, 살점어미 없애고. 아, 기계살덩이, 기계살덩이. 잘 안 죽네, 확실히. 교살자. 얘네는 좀 쉬운 것 같아요, 교살자들은. 금방금방 죽고. 오케이. 기계살덩이 진짜 안 죽는다. 아, 이 무기로 디아블로를 없앨 수 있을까? 한세월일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걱정되네요. 자, 물약 한번 먹어주고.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열쇠, 열쇠 진짜. 야야야. 아, 지금 제가 24에서 113 이걸로 좀 모자른가 보다. 어떡하냐? 치유 물약도 쭉쭉 달고 있는데 지금. 자, 네플은 룬 다 먹어야 돼. 다 합쳐. 그렇지. 좋았어요. 예. 까다로워. 불길의 강 오니까 진짜 좀 세졌네. 진짜로 확실히. 자, 봅시다. 디아블로와 거의 뭐 한 시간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아까 여기 있다. 아귀 마귀 없애고. 기괴하게 생겼어. 하긴 악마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좀 훈남 훈녀, 멋남 멋녀일 수 있죠. 이 친구들은 우리의 눈으로 보니까 이렇게 기괴한 거지. 아, 좋아요. 숨겨진 보관함에서 숨겨진 보관, 뭘 숨겨놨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도 숨겨놓지 않았네. 기계 살덩이가 좀 까다롭다. 좀 짜증나네. 좀 짜증나는. 아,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아, 경험치 시작했다고 치고 갑시다. 이거야 뭐. 용사? 악마 주제의 용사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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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이렇게 세? 광신자도 있어. 광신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신방하고. 얘네 없애면 그래도 물약 많이 주니까 버텨봅시다. 좋았어. 치물약 하나 딱 해주고 먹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공급을 하는 거야. 그냥 여기서 먹으면서요. 일반인도 있네. 용사가 아니라 일반인도. 자, 싹 쓸어버려. 시체를 뜯어먹어서 공격한다고 돼 있거든요. 설명을 보면은. 치유 물약이 이거밖에 없네. 갑시다.
하하. 오우, 많어. 여기는 기본적으로 최소 분대단이야. 몰려다니는 게. 이게 치면 안 돼. 개셰프 뒤로 빼자. 여기는 좀 불리해. 뒤로 뺍시다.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합시다. 하나하나. 얘를 죽여야 돼. 얘 아기마기가 좀 데미지가 높은 것 같아요. 저거. 시체 먹어서 뭘 뱉어서 시체를 먹고 뱉음 써있잖아요, 설명에. 저게 세, 저게. 데미지가 훅훅 들어옵니다. 오케이. 일로와. 어디가? 왔다 갔다 거려. 숨겨진 보관함. 없어, 아무것도 없어. 뭐 없네? 열쇠 8개. 야, 물약 내놔. 치유 물약. 좀 버티게 오래. 마을 안 가고. 허절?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좀 좋아서 허절로는 좀, 허절은 거절. 야, 일로와. 일로와. 좀 개셰프, 살아있네. 용캐 살아있네. 예, 아우, 까지, 저글링들. 화협에서 지져. 거절. 접촉짓이 많아. 마흡이 좋은데, 마흡. 야이씨. 야. 야. 얘네가 궁합이 많네. 요 기괴 살덩이가 새끼 낳고, 그 새끼 죽여서 시체 얘가 먹어서 뱉고. 팀플이 좋아. 궁합이 좋아요. 궁합, 조합이. 여기 또 막혔어? 아, 길은 외길. 그건 좋다. 갑시다. 한시네요. 아우. 아, 얘, 여봐. 시체 먹고 있죠, 지금? 시체 처먹고 있어. 어? 전투 중에. 더럽게 싸워. 마차도? 시체를 먹기 전에 좀 아작을 내고 싶은데 말이지. 자, 이거, 그래, 얼리는 게 좋아요. 개셰프 여기서 얼리는 게. 얼려줘서 아예 얼린 상태로 터쳐서 시체도 없게 못 만들게. 이 전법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애기 너무 낳잖아, 얘네 기계살덩이들. 아, 마을 한번 갔다 올게요. 너무 짜증나는데, 이거? 너무 귀찮아. 잠깐만. 아, 귀찮아, 귀찮아. 좀, 아, 그리고 확실히 위협적이긴 하네요.
어서 오세요, 용사여.
확실히 위협적이야. 좀 더 난이도 있고 재밌어졌어. 자, 얘부터 죽이자. 에미. 기계살덩이 에미. 일로와.
야! 얘부터. 어우. 아, 이게 내 무기만 좋았으면은 요거 사사사사 금방 녹일 수 있는데 질딘의 위력을 보여. 뭐야. 아, 오케이. 아, 죽으면서까지 이렇게 짜증나는 스타일들이야. 오케이. 피 한번 먹고. 자. 어허, 일로와. 일로와. 마차도 딱 좋았어. 오케이. 마나 물량 났어. 아, 좋았어. 경험치는 빨리 오르네요, 근데. 이렇게 혼자 다니는 거 빨리 이때 죽여야 돼, 이때. 이때. 새끼 낳기 전에. 빨리 얼려. 그렇지. 됐어. 이 정도면 좋아요. 사실상 이 기계 살덩이는 그래서 마치 그런 느낌이죠. 뭐 죽으면 부활시켜준 게 아니라 그냥 소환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뭐 영매 아니면 뭐 그 액트2에 나오는 걔네 머미들 그런 애들보다 상위 친구들 아무것도 없는 데서 부활을 시키는 그런 느낌. 나이스.
더 소지할 수 없어.
잠깐만. 이거 돈 냄새 좀 나는데 이거? 어? 돈 냄새 진동하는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여긴가? 막혔고요. 야, 일로와. 일로와. 여기 하나 또 있구나. 여기 계셨구나. 저 위에 또 뭐야 이거. 아귀마귀 있네 여기. 사파이어. 그렇지. 좋았어. 저기는 갈 수가 없네. 이럴 땐 소서리스나 아마존이 좋은데. 야, 아귀마귀 먼저 죽일까? 아귀마귀? 얘가 세니까 얘부터 죽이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살점어미. 아니, 이 기계 살덩이 왜 자꾸 살점어미라 그러지? 고유명사처럼 돼버렸네 이미지가. 아, 그치. Demon Hide Glove? 49야. 방어력이 엄청 좋네. 근데 수리부가 버리고요. 자, 교살자 빨리 얘네 빨리 컷 잘라내고. 잘라내. 여기가 입구구나. 그렇지. 아귀 없어. 아귀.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깝시다.
좋았어. 경험치밭 괜찮은데? 초대량 치유물약 나이스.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볼까요? 11시로 가볼까요? 11시 재보고. 아니 근데 11시 가기 전에 잠깐만요. 아, 일단 얘 죽이고 5시 쪽 먼저 가봅시다. 저기 5시에 좀 애매한데 저기 이상한 길나 있으면 또 곤란해요. 꼼꼼히 온 김에 여기 다 살펴보고 가야 돼. 아, 이럴 줄 알았어. 여기도 일단 봅시다. 어떤 상황인지. 야, 일단 죽여. 아귀부터 찾아. 아귀. 아귀가 1순위야 내가 봤을 때. 살점어미도 중요한데 여기 생명의 신단 있으니까 좀 버팁시다. 아주 적절한 곳에 신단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대치물 좋고. 오, 잠깐, 퀘스트 기록 떴죠? 네, 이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꼼꼼히 둘러봐야 돼. 지옥의 대장간 메피스토의 영혼석 파괴. 여기서 파괴하는 건데 이게 이제 그 녀석이 있죠, 여기에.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여기 생명의 신단.
지옥의 대장간에 쓸 영혼이 또 하나 생겼군.
아. 오, 이게 좀 나왔잖아, 얘. 헤파스토. 아, 안 되는데? 일단 얘부터 죽여. 기계 설정이. 부하부터 없앱시다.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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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신단 있다, 맞다. 신단. 좋았어. 이거 죽여. 아, 됐어. 이렇게 되면은 이겼어요. 가만. 그렇지. 생명의 신단. 약불. 잘가. 헤파스토를 죽였죠. 지옥의 대장장이를 죽였어요. 누가? 제가. 지옥의 대장간 망치. 그럼 얘 죽이면 뭐, 아, 아니구나. 아직은 여기서 메피스토의 영혼석을 놓고 파괴를 해야 돼요. 파괴를. 헤파스토 왜 굳이 여기 나와가지고 저런 아이템 드랍하고 말이야. 잠깐만. 아, 고데기. 고데기. 워스피어? 이거 뭐지? 워스피어가 뭐지? 먹어봐야겠다. 야야, 아유. 워스피어?
짐이 너무 많아.
아, 긴 거구나. 잠깐, 워소드? 민첩이 45가 필요하네? 아, 민첩 올려야겠네, 나. 아, 또 있어요. 아, 다, 일단 제거해. 여기 주변 좀 정리하고 합시다. 야, 왜 노니? 왜 놀아, 너? 어? 돈 주고 고용했더니. 어디 때리고 있어? 아, 가만. 됐고. 주변 정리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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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에 메피스토의 영혼석 요걸 한번 싹 놔주고 지옥의 대장간 망치를 사용하라. 요걸 사용해서 깨줍니다. 영혼석을 박살. 응? 이렇게 해서 메피스토 악마를 완전히 제거를 한다. 이 해골들은 뭐지 근데? 다 영혼들이 빠져나가는 건가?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두 번째 퀘스트 클리어. 디아블로 하나 나왔다. 곧 끝이다. 오르트룬. 좋아요. 좋습니다. 자, 일단 한번 마을 들려서 정비 한번 하고 가죠. 두 번째 퀘스트도 아주 손쉽게 깼죠. 아주 쉬워요. 게임이 너무 쉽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어서 오세요, 용사여.
요거 팔아버립시다. 이거 명중률 4, 냉기 피해 1, 3 추가 이거 필요 없고, 번개 피해 이거 버려. 그냥 이제는 버리고 된 거 같아요. 이 정도면은 요거는 아마 2만원 받을 것 같은데, 그쵸? 이거는 nightmare 가서 팝시다. 악몽 난이도 가서요. 그래서 요 배럴 스태프 고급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딱 놔주고, 홈도 있어. 홈. 해골들을 다 이렇게 해골, 사파이어, 자수정, 오 상급, 네프, 오르트. 됐죠? 됐죠? 이게 하급 해골이구나. 하급, 하급, 하급. 자, 됐습니다. 최상급 사파이어도 있고. 끝났어 이제. 다 죽었어. 됐네요. 아, 수리 한번 하자. 수리. 수리를 좀 해. 수리를 내구도가 빨리 달기 때문에 수리를 쫙쫙 해줘야 돼요. 자, 이어서 가도록 할까요? 디아블로를 잡으러 가봅시다. 아마 퀘스트를 줄 것 같은데 말이죠.
영웅이여, 축하하네.
야, 축하하네.
자네가 메피스토의 영혼석을 파괴했을 때 디아블로조차 끓어오르는 분노를 느꼈을 걸세.
그렇지, 지 형이 인간한테 다이 했는데 당연히 킹 받겠지. 자,
마침내 디아블로를 쫓아 처치할 때가 되었습니다.
뭐 내용은 우선 뻔하겠죠. 디아블로 죽이라.
하지만 공포의 군주를 얕잡아 봐선 안 됩니다.
당연히 얕잡아 보진 않아요. 난 너무 무서워 디아블로가. 자, 퀘스트 기록. 공포의 끝 성역에서 디아블로를 찾으십시오. 찾아봅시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디아블로까지 잡긴 좀 무리일 거고, 불길의 강 거기 이제 순간이동지는 또 고정이 돼 있잖아요. 한시 쪽으로 쭉 가면 나오기 때문에 거기까지 순간이동지는 찍고 오늘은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제 개인 일정이 또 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녹화는 또 빨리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물약은 다 먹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는 길에 레벨 좀 쭉쭉 하고.
오케이. 손상된 그레이트 바울 필요 없어. 설마 벌써 나오는 건 아니겠지? 아, 벌써 나왔네? 야, 이건 너무 그러네. <laughs> 그러면은 조금만 더 가볼까요? 불길의 강 그 경험치장만 좀 하고.
영웅이여.
알겠어. 공포의 속으로 나아가겠어. 하드릴이란 천사가 지옥에 있네? 뜬금없이. 좀 싸워 같이. 멍 때리고 있어. 어? 뭐해? 아, 천사들 일단 무능한 것 같아. 티리엘도 마리우스 하나 못 막아가지고 그거 이사단 만들고. 어? 누구 막 신성모독이라고 내 같은 편끼리 싸우질 않나. 아이 진짜. 경험치작하고 하죠. 경험치작 쭉쭉 해줄 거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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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와. 얘는 마나 빨아먹어. 조심해야 돼. 마나 물약 먹고. 해골더미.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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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날아서 와서 죽어주네? 감사하게. 초마물 먹어. 초마물 먹고. 그렇지. 이 개셰프. 이렇게 용암에 떠있는 적들은 개셰프가 마법으로 처리를 해주죠. 굉장히 유능한 용병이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가 길이 아니에요. 근데 이쪽인가 보다. 여긴가 보다. 이거 레벨업 하겠네? 26 되겠네 곧. 대마물. 마나 물약 있으니까 괜찮고. 오케이. 길이 은근히 하나야 여기. 교살자. 교살 당하게 생겼어. 니가 좋아서. 이거 불 막 불비 떨어져. 용암에서 불 겁나 펑펑 올라오네. 근데 악마들은 왜 이렇게 뜨거운 걸 좋아할까? 그리고 뭐 중세 유럽의 이런 거 보면 화형, 불이 저 끔찍한 고통을 수반하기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나 봐요. 지옥이 엄청 추운 곳일 수도 있지. 근데 그런 건 전혀 없어. 오케이. 아, 얘 죽여, 얘. 마나 빨아. 뒤에? 얘? 이거 뷔페죠, 뷔페? 시체? 오! 저, 맞으면 안 돼, 저거. 너무 아파. 또. 아! 안 맞았나? 어? 뷔페는 끝났어. 식사 종료다, 이 자식아. 오케이.
어우, 신방 또 해주고. 빨리 레벨업해서 신성한 방패 또 레벨업 해야겠다. 오케이. 고급 스몰 쉴드. 지옥에서 저런 게 나오고 저번에. 얘 죽이자. 와, 마나 팔지마. 내 마나. 내 마나. 내 마나. 아씨. 놀러와. 여기 보면 다 먼저 제거해야 할 것들 투성이에요. 시체 먹는 애들, 걔는 데미지가 세고, 얘는 마나 빨고, 얘는 계속 소환하고. 귀찮아. 하지만 그만한 보상이 있죠. 루비도 얻고, 마나 물약 여기다 하나 넣을까? Not bad. 한 2,000원 받겠네 그래도. 마나 물약? 저것도 먹어야겠다. 자, 신방 때려주고, 신성한 방패요. 신방은 신성한 방패를 줄여서 제가 말하는 겁니다. 우와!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오케이, 아귀 없애고. 오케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오! 아직 시체를 몸에 품고 있었네. 됐어. 아, 예, 잘못 먹었다. 씨. 아니다. 지금 먹는 게 낫겠다. 가입시다. 이쪽 같은데? 아, 제거, 제거. 제거, 제거. 제거, 제거. 브랜디 스탁 버려. 제거.
소지할 수 없.
알았어. 소지 안 해. 자, 제거. 오케이. 오케이. 기괴하긴 하겠다. 기괴 살덩이. 구렁, 기괴 살덩이 구렁이. 구렁이를 이렇게 하네. 오케이. 아, 이거 막힌 곳이야. 나 이럴 줄 알았어. 가죠. 오케이. 또 여기까지 왔네? 아, 또 그냥 참 제가 한 10분 정도 더 할 수 있거든요. 그 사이에 디아블로를 잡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이대로 죽으면 죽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좀 더 경험치작을 좀 더 해보도록 하죠. 마법학자? 망각의 기사, 언데드. 마법학자도 있어. 언데드 주제. 어? 주제 말이야. 어? 주제 마법을 하고 자빠 마법학자래 또. 하급 자수정 나이스. 활력 물약이 없네 내가. 와, 무섭다. 와, 무섭다. 야야, 일로와. 개셰프 일로와. 개셰프. 더 센 폭풍 주문서가 나왔어. 이제 교살자 상위. 파멸의 기사. 날 파멸시키려고.
그 헬? 이건 언제 레벨업 하지? 아, 했네? 힘 61이네. 그레이트 헬레면 힘이 63이 돼야지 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는 먹을 수가 없다. 우리 개셰프가 그레이트 헬멧을 낄 수가 없다. 아, 얘 겁나게 저주 겁나게 거네. 일로와. 어? 아, 진짜. 아이야, 씨. 아, 귀찮아. 아, 귀찮아. 아, 죽겠다. 아, 죽겠어요. 죽으면 여기서 종료. 죽으면 여기서 종료입니다. 하나 있네. 그렇지. 무서워. 아, 무서워요. 아, 나, 오, 레벨 했어. 1시간 지났대. 아, 이 적절한 타이밍에 또 이게. 민첩 한번 찍어야겠어요. 민첩. 그래서 민첩 한번 찍고, 세기술에 요거 하면 이제 지속시간 80초로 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짐이 너무 많아.
아. 오. 돈 냄새. 아, 돈 냄새 난다. 돈 냄새 솔솔. 지금 저는 사실 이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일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많은 돈 벌고 있잖아요. 현실에서 못 버는 돈 여기서 버는 거죠. 아, 빨리 헬 가야 되는데, 헬 나중에. 자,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마을 가진 않고요. 죽으면은 그대로 끝낼 겁니다. 죽으면은 물약 떨어져서 죽으면은 거기까지 하는 겁니다. 플린티? 아, 이거 또 냉기, 저거 냉기 마사지 너무 짜증나. 그래도 최대한 죽지 않게 컨트롤을 좀 해줘야겠지? 오케이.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러다가 만약에 물약 나면 쌉불. 일로와, come on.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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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나이스. 일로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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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쳐봐. 야, 얼음 때려봐, 얼음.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